오늘은 약산성비누 만들어 볼게요. 우선 만들기 전에 고무장갑과 용기를 소독용 에탄올을 뿌려서 건조했어요. 두 개 만드는 양이고 SCI 분진이 날리니까 꼭 방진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소듐 코코일 이세티오네이트라는 성분으로 약산성 세정제를 만들 때 사용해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코코넛 유래 계면활성제이며 저자극 성분이에요. 콘스타치는 옥수수 전분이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여기에서는 점증의 역할도 해요. 바스붐의 주 재료이기도 해요. 편백은 피톤치드 효과로 항염, 항균 등에 좋은 성분이에요. 자신에게 맞는 오트밀, 어성초 등 다른 분말로 대체 가능해요. 글리세린은 보습제이며 보습제가 들어간 세안제는 자극이 적어지더라고요. 저는 폼클렌징 만들 때 글리세린을 넣고 만들면 훨씬 자극이 덜했어요. 애플워시는 사과유래 계면활성제로 저자극 세정 성분이에요. 물은 정제수나 증류수 중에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라벤더 에센셜 오일 대신 자신에게 맞는 에센셜 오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분말에 액체 재료가 스며들도록 주걱으로 살살 저으면서 섞어주었어요. SCI 분진이 많이 날려서 작업하기 싫은 것 중에 하나예요. 만드실 때는 선풍기나 바람이 나오는 제품은 사용을 멈춰주세요. 다 만들고 나면 꼭 환기를 시켜주세요. 이 재료들은 밀가루 반죽처럼 점성이 없어서 꽉꽉 눌러주면서 반죽해야 돼요. 그리고 너무 안 뭉쳐질 때는 정제수를 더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수분이 너무 많으면 마르면서 갈라질 수 있어요. 적정한 수분량과 손의 힘으로 반죽을 잘 해주셔야 돼요. 두 개 만드는 양으로 더 많이 계량하여 만들다 보면 굳어서 만들기 힘들어요. 처음 만드시는 분들은 재료를 반으로 계량하여 하나씩 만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퍼백에 넣어서 반죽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묻어나는 양과 쓰레기 때문에 그냥 이 방법이 편하더라고요. 미산성이 맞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통칭할 때 약산성이라고 부를게요. 약산성 비누는 우리 피부의 피에이치와 유사한 세정제예요. 그래서 알칼리성 비누에 비해 세정력은 약하며 자극은 적은 세정제예요. 연약한 피부, 아토피, 피부 장벽이 무너진 피부, 건성에게 잘 맞는 편이에요. 수부지 사십 대인 저는 아침 세안, 샴푸바, 여성청결제, 맨얼굴 세안에 사용하고 있어요. 메이크업, 선크림 세안은 세정력이 약해서 이중 세안 중 마지막에 사용하기도 해요. 약산성 비누만 사용하다 보면 피지와 각질이 쌓여서 다른 제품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활용해보세요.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